모르겠다고.
저 자식 그러니까 에임 바보라고 들리는 거지. 에이.
하도 죽었구만 왜 죽었지? 싸우구만 왜 싸우지? 왜 졌지?
GG야. GG야.
딱 보고 이길지 질지 딱 생각하면서.
음 땄구만. 이거 하기 생각이 안 난다고.
임티나, 나 라인으로 디비전 나갔었는데? 33 때?
그때 저 33 때 저는 자리야로 걔 던졌기 때문에 그딴 거 몰라요.
나
자탄 다 먹힌 자리야.
9승 1패 했어, 그때. 디비전.
아, 근데 저한테 라인 졌어.
아, 안 해서 오래돼서?
아야, 등글게 형이 나보다 라인 잘하지.
<laughs> 지금은 못해.
뭐 돈 거 같은데요?
로보 안에서.
지금 존나 못하지.
얘네 상대 트레.
윈디, 윈디.
윈스턴 윈디 윈디.
겐지.
트레 둘 것 같음.
트레짤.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디바님 거기 피 안 돼요?
이거 가산점 0.5점.
루시필.
디바.
가볼까, 가볼까?
오케이, 나이스.
민소 뛴다요. 우리 아라한테.
라인이 내려왔거든요? 라인이 내려왔어.
겐지가 나 본다.
화물에,
겐지가 나 본다. 겐지가 나 본다.
겐지 다 빠졌어, 스킬 아마도.
아, 우리, 루시오 죽어, 우리.
디바 재웠어. 디바 재웠어.
이거 윈스 잡을 수 있나? 이거 피.
야, 앞에 와보실, 앞에 와보실.
왔어, 왔어.
이거 이속 드릴게요. 이속 드릴게요.
아, 나 밀렸어.
이속 드릴게.
I need healing.
저 힐업이야,
밀어니.
아나 볼 수 있나?
저 힐업이야, 저 힐업이야, 힐업이야, 힐업이야.
아나 필. 아나 컷.
라인 잔다. 이거 왼쪽 2층에 디바, 왼쪽 2층 디바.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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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이거 이속 드릴,
겐지 2층 겐지.
아, 맥클 살려, 맥클 살려.
짤.
왼쪽 2층 디바 볼 수 있나? 메카필, 메카필.
우리 디바 터질 것 같은데 안 터지네?
이거.
네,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저거 안 따면 돼, 저거 안 따도 돼.
오. 저희 너무 얇아서 안 맞아요.
아, 마이너스 1점.
아, 괜히
아, 그냥. <laughs>
얘네 아직 메카 못 탔어요, 송하나.
오케이.
정면.
쟤네 호빵 빠지고, 호빵 먼저, 호빵 먼저 돼. 힐 키고 있어, 힐 키고 있어.
펄스. 가보실, 가보실, 아, 밀렸어.
겐지 2층, 겐지 2층, 겐지 수면이 빠짐.
오케이, 이속 줄게.
이거, 딥, 아이.
오, 이거 왜 안 맞아요? 뭐야, 버그 났다.
아, 힐 키고 있을게, 힐 키고 있을게. 아, 이속 줄게, 이속 줄게요.
짤.
이속 줄게, 이속, 이속 계속 주고 있어.
나이스.
윈스턴 필.
야, 아, 나 왜 죽었지?
나이스. 이거 메카 빠지고 보자.
<laughs> 루시오, 루시오.
내가 어떻게 알아, 형님.
어?
아, 이거 왜 죽여?
아, 마이너스 2점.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2점 달라고?
이거 라인을 데리고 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나 수면적이다.
라인을 데리고 올게.
디바 안 보임.
<laughs>
금방감.
지금 마이너스 5점에 가점 0.5점.
아나 수면 받았어. 아나 수면 받았어. 얘네 뽕겐 있을 거야.
그래, 하긴.
비트 준비해 주시고.
오케이, 비트 준비.
맥크리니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Thank you very much.
2층, 2층 디바 갔어.
어, 뭐야, 나 고리가 없었네? 아이고.
아,
인스타 재워놨어.
아, 내가 끌었다.
정말.
나이스, 나이스 비트.
야, 겐지필, 겐지필.
아니, 거기 케어 못 들어가겠다.
이거 화물에다가 똥주, 똥주.
안 해줘도 돼요. 안 해줘도
겐지필. 겐지컷.
왜 여기 있니?
nice, nice, nice. 어,
와.
야, 저거 피할 수 있는 거 없어.
뭐야?
아, 커피.
분수대 맞고 한번 튕긴 것 같은데?
이거 마지막에 한번 비벼요.
이거 한번 갈 수 있을 듯.
어차피 마지막에 한번. 마지막에 한번 가능. 마지막에 한번 가능.
오케이, 뽕둠.
그래서 둔피 할 거야.
우리도 뽕둠해, 쟤네도 뽕둠 했어.
나 둔피 잘 못하는데.
<laughs> 오케이.
쟤네 뽕겐 빠지고 자폭 탱커궁 다 빠지고.
야, 비빌 사람 있어? 나 조금 먼데?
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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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매트릭스 다 뺐어. 매트릭스 다 뺐어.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나짤, 아나짤.
예.
이속 줄게. 네, 힐 키고 있을게. 아.
아이고야.
윈설배,
윈스.
아니, 힐 키고 있어.
윈설배, 윈설배, 윈설배.
아, 우리 못 비볐, 아,
아이고.
어, 뭐야, 못 비볐네.
내가 돌진이 뒤로 박아가지고.
아, 뭐야, 왜 밀리고 나서 잤다.
아니, 아니, 탱커 있었잖아!
아.
내가 잘못했어, 이거.
나 한 번 하고 바로 뒤로 바로 자르러 간 건데?
라인 잔다.
오케이.
앞에서 하자, 그냥.
힐 받았다.
네, 맥크리 궁 있겠다. 이거 호빵 먼저 부셔줄래요? 이거 힐 안 들어간다.
오, 나이스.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 <laughs> 이거 윈서 볼게요.
우리 아나 물린다.
뛰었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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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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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이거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아이고, 이거. 정면 아이는.
야, 지켜줄게, 지켜줄게.
뭘 지켜줘.
둔피가
야,
아니, 군까지
때리면 지킬 수 있어.
힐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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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이야.
지켜줄 수 있어, 이거?
어야, 뒤질 뻔.
반사 빠지고.
도망쳐야지.
나 그냥, 저거, 힐러 지킬게, 그냥. 이거는.
오.
이 조합이면.
윈스턴 필.
이거 쟤네 용검 오겠다, 이번에. 민수궁 빠졌어요? 석양도 빠지고.
겐지 2층, 겐지 2층.
윈스 떨궈지 못했어. 너무 일찍 했어.
섬광 빠졌어.
윈스 에피 나이스.
윈스턴 원, 윈스턴 짤.
나이스.
이거 밀어볼래? 윈선 없는데?
이제 오른쪽 방.
이속들이, 이속들이.
힐 가능한가?
1 줄게, 1 줄게, 1 줄게, 1 줄게. 라인이 빠지자, 야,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케어받으러.
맥크리 무리한다.
루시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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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울베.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아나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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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스턴 먹였어.
메카까지.
뒤에 겐지.
밀었어, 밀었어.
뒤에 겐지 있어.
겐지 왼쪽 뒤에, 왼쪽 뒤에 저게 251깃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갔어요.
확인, 확인.
아, 디반이 그
오, 무빙.
잠깐만, 실수했다.
무빙이 좀 너무 현란하신데.
나 밑에 가능?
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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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앞에.
이거 이번에 쟤네 들어와요?
마이너스 1점.
아, 아이고야, 오늘은 망했다.
<laughs>
은빈이 콜해요?
가점 나중에 잘 받아보라고.
은빈이 콜해?
윈서 뛰었어. 밀었어.
오케이. 용, 뻥검, 뻥검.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속 줄게.
쟤는 하나 없어요.
우리도 뽕 좀 해.
야, 나 이거 왜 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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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속 드릴게요. 아나님 실수해봐요.
이거 갑자기 주면 뭘 각을 보라는 거야?
겐지, 겐지, 겐지.
야, 방 안에 겐지, 방 안에 겐지.
오빠 재워줄게. 나도 봐. 아니, 나도.
오른쪽 방 안에 겐지 있었는데?
겐지 반피. 바로 잡으러 간다. 바로 잡으러 간다.
아.
쟤네 윈스랑 겐지공 오겠다.
오.
오케이. 이거 가점 1점 드릴게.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자폭 있을 것 같은데?
상대 이번에 나노 겐지 빠지고 윈서공 없을 거고 디바 자폭 조심해요. 맥클이랑
이번에 비트 있을 것
빼자, 빼자. 우리 맥클 빼자.
인사 2층.
같은데? 우리 집에 이속 드릴게, 이거.
아나 반피.
이거 2층 자리 잡고 있을게.
일단 힐 키고 있을게요.
윈스턴 반.
은필 가능?
아, 나 이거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거 갈린다.
오케이.
아, 맥클 반핀데.
맥짤 맥짤.
나이스. 할만하다. 아나필, 아나필.
아나 먼저, 나이스.
아, 아니 진짜요?
죽겠는데?
아, 원숭이 새끼 있다.
루슈, 루슈, 루슈 겐지.
루시짤.
나이스, 이러면 할만한데?
나이스. 이거 체력 관리죠? 우리 힐러 없어.
우리 라인 죽겠다.
은피짤,
어, 뭐야, 나 실수
아, 근데 이거,
짤.
난 어차피 죽는 거였어.
힐업이거든요, 힐업.
아, 나 뽕 있어, 이거. 뽕 있어, 뽕 있어.
반사 빠지고.
둔펜이 각 봐봐. 둔펜이 각 봐봐.
나고!
체력 관리해봐, 체력 관리.
각 봐요.
루슈 원일이야, 루슈 원일이야. 정면 맥, 정면 맥. 아까 2층 디바 올라가지 않았나?
겐지 튕겨기 빠졌어요.
아, 뒤 2층에 없어, 아무도.
둔펜이 각 봐요, 뽕 각.
네, 비트 쓰면서 들어와요.
어, 물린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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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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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속 드릴게, 이속 드릴게.
이거 맥크리 줘봐! 나노 맥크리 줘봐! 나노 맥크리 줘봐!
겐지 컷, 겐지 컷.
이속 계속 줄게, 이속 계속 줄게.
에이스라이노.
디바 누웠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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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안 넣었네?
왜 안 넣었지?
<laughs>
뭐지, 왜 안 넣었지? 저 살짝 버그인데?
나이스.
나이스.
역시, 갓김 클래스.
나이스.
어, 누구지? 간전지.
너무, 너무 기만자시면 혼나요. 이거 윈디 하실? 등글게요. 윈디?
윈디 하자고?
윈디가 더 편하지 않을까? 아니면 말고.
나는 재밌게 하고 있는데, 라인아.
알았어. <laughs> 그럼 라인 하자. <laughs>
윈디 할까?
에, 하고 싶은 거 해. 근데 이게 이것 전부터는 솔직히 라인이 좀 힘든 거.
그러면, 그치. 그러면 윈디로 간다.
그럼 겐지 한다.
이것 전부터 궁 채운다.
이거 이제 우리 위도가 1kill씩 해줘야 돼.
헐. 빼야겠다.
그냥 해야지.
정면 2층에 뭐, 파이팅.
화강. 상대 힐러진 보고 가자. 트레야. 파라? 아니구나.
상대 파란데?
아니, 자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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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역행 뺐어, 역행 뺐어. 트레 역행 뺐어.
화강도 빠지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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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 잠시만.
아, 힐업이야, 힐업이야, 힐업이야.
아, 못 죽였어.
윈선이 파이팅.
힐 받았어.
상대 아나, 아나.
파라 뒤에.
네, 파르시, 파르시.
뒤에 1벤이 안 들어가나?
뒤에 파르시야, 뒤에 파르시.
파라 반피인데. 1번.
윈슨이 힐 밴, 윈슨이. 이거 화물에 주방, 라인 주방.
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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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속 드릴게. 저 일단 힐 킬게요.
라인 안 돼, 라인 안 돼.
뒤에.
자방 빠지고 화물도 빠졌어.
파라 필. 파라 짤, 파라 짤.
얘네 안 던졌는데?
메르시 원이야. 메르시 원,
아, 이속 줄게, 이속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원, 메르시
줄게.
메르시 따길, 메르시 따길.
딱필 메르시.
아, 나 죽겠다.
이거 힐 키고 있을게, 힐 키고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저 아나 없어.
아나 보자, 아나, 아나
아나랑
아, 아나
필이야.
리퍼 없어.
딱필이야, 아나 딱필.
아나 스킬 없어.
아, 우리 윈디 다 죽었다.
아나 스킬 없어.
나이스.
나이스.
와, 얘 뭐야?
빼면 힐 10 가능.
아, 나 피 75 이상이 아니었구나.
망치 오겠는데?
다 데리고 올게요, 다 데리고.
파라 시프트 빠짐.
아.
왼쪽에 파르시, 왼쪽에 파르시.
정면, 정면 와봐, 정면 와봐요, 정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걔네 빼고. 아, 아나 뛸 수 있어요, 아나?
무시하고, 무시하고, 아나 쌉가는, 아나 쌉가는.
이속 드릴게요.
아나 필?
주방 빠졌어, 주방 빠졌어.
컷.
맞아.
라인도
라인 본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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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필이야, 라인도 필이야.
파르시,
루시 거기 안 보여.
머리 위에 파르시, 머리 위에 파르시.
파르시 하늘 위에 포화가.
메르시,
자리야
파라 필, 파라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재워놨어. 자리야 재워. 자리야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힐 키고 있어, 힐 키고 있을게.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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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이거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화물에 트레.
메르시 컷.
반피야.
필이야 필이야.
그냥 화물 볼게. 트레, 트레, 트레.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비틀이 있거든요.
상대 파라 빼고 리퍼.
리퍼나, 어.
상대 그리고 트레 빼고 맥크리로 바꿀 거야.
메르시 빼고, 메르시 빼고, 저기, 브리기테.
아마도.
브리, 브리. 확인하기.
트레 안 뺨.
트레 계속 하네?
쟤네 펄스는 빠졌어요. 펄스 빠졌어.
트레 그대로.
상대 수면 빠졌어.
이번에 쟤네 탱커궁 다 있어요.
힐 밴도 빠졌어.
담턴 뽕겐 담턴 뽕겐.
상대 2층에 아무도 없어.
아나 어딨어, 아나.
저 멀리, 저 멀리.
아, 오케이, 확인했어.
리퍼 올라와.
아나 갈까? 좀만 더 이따 가자.
얘네 자탄 있어. 망치다.
아나 뛸 수 있어?
줄래? 잡을래? 줘볼래?
아나
이속 드릴게, 이속
줘볼래?
뛸 수 있거든?
드릴게, 이속 드릴게. 이속 주고 있어, 이속 주고 있어.
아나 물었다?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얘네 자탄 있거든요.
아나를,
아, 이거
에레.
아니야, 케어돼 케어돼 케어돼.
게이득이야, 게이득.
얘네 라인 좌서 자고 있어. 케어돼.
아유, 아유, 아파.
트레 반.
이거 루시오 화물 밀게요.
아, 리퍼, 리퍼 개 짜증나.
빼자, 빼자, 빼자. 어, 뺄게.
그럼 디바님 케어 정면. 나이스, 나이스.
아, 2층 먹고 싶은데 안 되겠다.
2층 리퍼, 2층 리퍼.
아, 오케이.
쟤네 이번에 탱커궁 다 빠졌거든요. 이번에 펄스 있겠다.
펄스, 오케이, 펄스 있어요.
리퍼 떨고.
이거 뽕이 있을 것 같은데.
2층에 디바야.
랠리 아직 없을 것 같아요. 나이스, 이거 이속 드릴게요.
나이스.
브리기테 필, 브리기테 필.
힐 키고 있을게, 힐 키고
리퍼 재웠어. 리퍼 재웠어.
비리라면!
있을게, 힐 키고 있을게.
필이었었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오른쪽 방 안에 트레. 나이스. 이거 해킹 볼게요.
아, 오, 트레 뚝배기 1점.
아, 오케이.
필이었던 것.
<laughs> 뚝배기니까 통과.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설마 둔발놈이 나오진 않겠지?
날 것 같은데.
아야.
아, 둔피 진짜 개빡쳐 진짜. 어.
아, 준피다.
어허허.
어.
이거 스킵 가능? <laughs>